뜨신 친구들 안녕. 아, 네, 라피아 basket 가방 중간 사이즈 줄무늬 버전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디테일이 너무 예쁘죠? 아, 네네. 이번 영상 역시 1편은 전체 공개, 그리고 2편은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이 힘드신 분들은 네이버 스토어 뜨신 뜨개방에서 패키지를 구매하시면서 QR코드를 같이 구매하시면은 그거 별도의 그거 도안 링크를 보내드려요. 자, 이렇게, 자, 요렇게 가방 바닥도 반듯하죠. 그리고 요거는 별도 추가 구매하시면 되는데, 안에 보시면 요렇게 D링, 가죽 D링 장식도 별도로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 숄더 스트랩을 구매해서 이런 식으로 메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그래서 멤버십은 햄버거 등급, 버거 등급부터 전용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 멤버십 버거 등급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 혹은 네이버 스토어 뜨신 뜨개방에서 패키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제 만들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중간 사이즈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중간 사이즈는 앞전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대충 아시겠죠? 일단은 가운데 무늬판이 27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네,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27. 보이는 무늬판 27개 하려면 코는 더하기 한 코, 플러스 한 코를 더 잡아서 28코로 시작을 하라고 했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첫 코를 만들고, 저는 처음 만든 이 코도 포함해서 항상 진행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해서 28코까지 쭉 진행해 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8, 28코까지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사슬 기둥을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아래에 있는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시작하면 돼요. 짧은뜨기를 하나. 자, 짧은뜨기를 <coughs> 사슬에다 짧은뜨기를 할 때는 아래로 한 줄, 위로는 두 줄이 걸리도록 이렇게 찔러서 하시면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가 있어요. 둘, 자, 하나 하고 둘 해서 쭉 <laughs> 쭉 끝까지 진행하면 되는데, 저는 여기서 보시면은, 자, 첫 코는 겹뜨기, 두 번째는 그냥 짧은뜨기, 세 번째는 겹뜨기. 그러니까 홀수에는 항상 겹뜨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예상하고 겹뜨기 할 코는 조금 타이트한 느낌, 그리고 짝수 코는 약간 그냥 적당히 예쁘게 나오게 그렇게 한번 신경을 한번 써볼 거예요. 완벽하게 나오지는 않더라도 저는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자, 그래서 쭉 진행해 볼게요. 이게 제가 이 가방을 뜨면서 이제 많이 뜨다 보니까 이제 나름 생긴 노하우기는 한데, 이것도 적재적소에 이렇게 잘 쓰시면은 모양이 더 이뻐질 수도 있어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방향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쫑쫑하게 하고 이제 마지막 코도 이렇게. 자, 했으면, 자, 잠시만요. 마지막까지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여기서 바로 뒤집어서 이 코부터, 여기가 아니고 이 코부터 바로 뒤집어서, 사슬 기둥 안 했어요. 바로 뒤집어서 이렇게 여기서 보이는 코에서 앞 코 걸어서 이랑뜨기로 이렇게 한 줄만 걸어서 빼뜨기 해서 쭉 되돌아가면 되겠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여기 사슬 기둥, 이 끝에 사슬 기둥 했던 코에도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쓰면 여기서 이제 사슬 하나 하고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사슬 기둥을 올린 후에 뒤집어서 지금부터 이렇게 겹뜨기, 잔디뜨기 패턴 진행하면 돼요. 겹뜨기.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여기, 자, 여기 제일 처음 짧은뜨기 한 거 아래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겹쳐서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죠. 겹뜨기 할 때는 적당히 이렇게 기둥을 이렇게 모양이 망가지지 않게 들어 올려주면서 떠야 돼요. 그래야지 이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여기 사이에다가, 그러니까 그 아래쪽 짧은, 그 다음 코 짧은뜨기 위에다가 짧은뜨기. 자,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짧은뜨기, 그냥 짧은뜨기 부분은 계속 이제 겹뜨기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짧은뜨기는 좀 타이트하게, 쫑쫑하게 진행을 하셔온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겹뜨기를 할 때는 이렇게 실이 너무 꼬이지 않도록 이렇게 잘 이렇게 안 꼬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꼬이지 않게 좀 넓적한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그리고 짧은뜨기는 쫑쫑하게. 자, 이렇게 해서 겹뜨기 패턴으로 또 쭉 끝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겹뜨기 하나, 그냥 짧은뜨기 하나, 겹뜨기 하나, 짧은뜨기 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겹뜨기를 해주고 이제 여기 마지막 코는 그냥 짧은뜨기, 마지막 코는 항상 그냥 짧은뜨기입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마찬가지로 뒷면은 항상 똑같아요. 뒤집어서 사슬 기둥 없이 뒤집어서 이 코부터 빼뜨기해서 쭉 끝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 마지막 코 한 다음에 여기 사슬 기둥에도 해주셔야 돼요. 빼뜨기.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사슬하고 뒤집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앞서서 이미 만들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제 첫 번째 겹뜨기 할 때는 겹뜨기 코를 먼저 시작했으면 그 다음 층은 짧은뜨기를 먼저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 겹뜨기 위에는 그냥 짧은뜨기. 자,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자, 겹뜨기 위에는 그냥 짧은뜨기, 짧은뜨기에는 자, 겹뜨기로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실이 꼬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펴서 좀 판판하게 떠주셔야지 모양이 좀 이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번 줄도 끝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겹뜨기 하고 이번 층의 마지막은 이렇게 짧은뜨기 하고 다시 또 짧은뜨기. 이 제일 마지막 코는 나중에 테두리를 돌리면서 없어질 거기 때문에 이쪽 코는 계속 짧은뜨기가 되는 거죠. 이쪽은 계속 빼뜨기 기둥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하면서 패턴을 올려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높이가 25, 6cm 정도 될 때까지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높이가 단색으로 하실 거면 그냥 쭉 25에서 6cm 정도, 25, 공식 홈페이지에 사이즈가 높이가 25.5라고 돼 있어요. 거의 정확하죠. 그러니까 그 사이즈가 되도록 뜨면 되고요. 만약에 줄무늬 배색을 하실 거다, 이번 영상은 저는 이제 줄무늬 배색을 기준으로 진행할 건데, 자, 이렇게 제가 이만큼 먼저 만들어 놨거든요. 보시면 제 거 기준으로는 1 여기, 자, 지금 요거를 제가 뜬 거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겹뜨기 한 거, 긴 거만 이렇게 직선으로 셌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번 왕복한 다음에 배색을 한 거예요. 센치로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충 10.5cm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떴을 때는 좀 더 길게 나왔는데 제가 스팀을 하면서 이렇게 압축을 시켰거든요. 스팀 하면서 압축시키는 것도 이제 별도로 보여드릴 텐데, 아무튼 쫑쫑하게, 그러니까 좀 쫑쫑하게 뜨시는 편이라면은 저처럼 겹뜨기 11층까지 일단은 진행하시면 되고요. 배색하실 분들 기준. 아니고 살짝 느슨하게 좀 뜨신다, 좀 길게 나온다 싶으신 분들은 10층 정도까지 진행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는 지금 좀 타이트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일단은 자, 왔다 갔다 패턴을 이제 번갈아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다음 층은 이제 사슬 기둥 올리고 겹뜨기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겹뜨기 층이 끝에 코에서 하나, 둘, 셋, 넷 세 가지고 11층 나올 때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뜨고 있는데 보시면은 여러분들 중에 이거를 뜨면서 이 아랫부분이 유독 벌어지거나 좀 꼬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많이 올라와서 덜 그럴 수도 있긴 하지만은 좀 층이 낮을수록 좀 꼬일 수가 있거든요. 혹시나 그럴 때 이 아래에 있는 이 실을 한번 여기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한번 통과를 시켜주면은 모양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제일 끝에 코에다가는 나중에 짧은뜨기, 그러니까 테두리를 돌리면서 짧은뜨기를 3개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꽉 당기지 말고 약간 살짝의 여유를 두고, 그리고 쭉 끝까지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뭔가 요만큼만 해도 여기보다 뭔가 좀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일단은 쭉 끝까지 한번 통과를 시켜 볼게요. 전 이쪽에서 찍어요. 자, 여기까지 이 제일 끝에 겹뜨기 아래 코까지 해서 쭉 끝까지 통과시켜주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당겨서 모양을 잡아 놓으시면 됩니다. 너무 쫙 당기지 마세요. 그러면 여기 나중에 테두리 돌릴 때 코바늘 넣는 게 힘들어요. 요 정도만 해도 좀 안정적인 느낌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마저 쭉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갑자기 조각이 바뀌어서 당황하셨죠? 제가 이걸 다 찍고 영상을 편집하는 와중에 발견했는데 영상이 날아간 건지 아니면은 제가 찍는다고 레코딩 버튼을 눌러놓는다고 눌렀는데 안 눌린 건지 모르겠는데 영상이 없더라고요. 사라졌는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샘플을 다시 만들어서 여기 배색하는 부분을 이걸로 대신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여기에서 양해를 잠깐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는 여기서 하나,